진도 해역의 날씨 상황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고 점차 날이 개고 있고요. 바다의 물결도 일 미터까지 낮아지겠습니다. 하지만 유속이 빠르고 수위가 높아지는 사리 기간에 접어듭니다. 오늘 최고 유속이 초속 이 점 사 미터까지 빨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리 기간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고요. 최고 유속이 계속해서 초속 이 점 사 미터를 유지하겠습니다. 그 밖에 지방 곳곳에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서쪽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오늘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하지만 동해안은 내일 오후까지 이어지면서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또 충북과 경북, 전북 지방은 내일 오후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까지 영동 지방에는 백 밀리미터가 넘는 큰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고요. 경북 지방에도 최고 칠십 밀리미터의 제법 많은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경남과 충북 지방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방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합니다. 예년 기온을 일 도에서 육 도가량 밑돌겠는데요. 서울 십팔 도, 청주 십칠 도, 대구도 십칠 도에 머물겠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온도 크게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토요일 오전에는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지방에 살짝 비가 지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